고등학교 통합과학, 신재생 에너지와 지속 가능한 발전. 지난 이백 년간 인류는 주로 화석 연료를 통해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하면서 인류는 급격한 발전을 이루었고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석유를 비롯한 화석 연료의 소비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석 연료 매장량에는 한계가 있으므로 이대로 사용량이 증가하면 고갈될 수도 있고 이산화탄소 발생량 증가에 따라 지구 온난화가 심각해지는 등 환경 문제가 심해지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러한 화석 연료 고갈 문제와 환경 문제에 대비하여 화석 연료를 대신할 만한 친환경적이면서 고갈되지 않는 에너지를 전 세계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를 통틀어 신재생 에너지라고 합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기존의 화석 연료를 변환하여 이용하는 신에너지와 자연의 햇빛, 물 지열, 강수, 생물 유기체 등의 에너지를 변환하여 이용하는 재생에너지를 합친 말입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발전 방식으로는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파력 발전, 조력 발전, 연료 전지 등이 있습니다. 파도의 운동을 이용하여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파력 발전은 파도의 힘으로 직접 터빈을 돌리는 방법, 파도에 의한 해수면의 높이 차이로 공기를 압축하여 터빈을 돌리는 방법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제주도에 설치된 파력 발전소에서는 공기를 압축하여 터빈을 돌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파력 발전은 파도가 항상 존재하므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부산물이 없고 유지 비용도 적게 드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후 및 조류 조건에 따라 파도가 약해지면 발전량이 적고 에너지를 얻을 만한 적절한 장소를 찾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조력 발전은 하루에 두 차례 반복되는 밀물과 썰물로 인한 해수면의 높이 차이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합니다. 조력 발전은 조수 간만의 차가 큰 강의 하구나 바다가 땅 사이로 깊숙이 들어온 만의 방조제를 건설하여 조류가 밀려드는 동안 수문을 열어 바닷물을 가두어 두었다가 썰물 때 다시 수문을 열어 물을 흘려보내면서 발전기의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조석 현상이 매일 약 두 번씩 일어나므로 풍력 발전이나 태양광 발전에 비해 조력 발전은 지속적이고 예측 가능한 발전이 가능합니다. 또 연료가 필요하지 않으므로 비용이 적게 들고 오염 물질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조수 간만의 차이가 큰 지역에만 설치할 수 있으며 그 차이가 균일하지 않아 발전량의 변동이 큽니다. 또 건설하는 데 큰 비용이 들며 주변 환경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면 물이 생성되는데 연료 전지는 수소가 산화되어 물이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하는 장치입니다. 연료 전지에서는 화학 에너지가 전자의 이동을 통해 전기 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이런 방식은 기존의 연료를 연소시켜서 열을 이용해 물을 끓이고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보다 손실이 적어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 연료 전지는 수소가 공급되는 연료 전극, 산소가 공급되는 공기 전극, 두 전극 사이에 전해질로 구성됩니다. 연료 전지에서 배출되는 물질은 물이 유일합니다. 따라서 연료 전지는 화석 연료와 달리 이산화탄소를 내놓지 않아 친환경적입니다. 또 전기를 생산할 때 소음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며 소규모의 휴대용 전자기기에서부터 대형 발전소에 이르기까지 넓은 영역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료 전지의 상용화를 위해서는 연료로 사용되는 수소의 대량 생산과 저장, 운송 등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야 합니다.